Match. 자, 뜻이 네 가지나 됩니다. 이거 수능에는 나오는 단어예요. 하지만 여기에서 unmatchable 이 중요한 단어가 있기 때문에 한 더 넣습니다. 요번에도. 그래서 match하면은 성냥은 뭐 설명을 드릴까요? 혹시 모르는 학생이 있을까 봐. Match. 만나서 성냥과 성냥갑이 만나서 치 소리 내는 거 성냥이죠. Match. 그렇게 암기하세요, 모르면. 자, 그 다음에 조화시키다부터 하죠. 자, 넥타이하고 와이셔츠가 참 매치가 잘 되는데 매치가 잘 된다. 조화를 잘 이룬다는 얘기죠. 그죠? 매치가 잘 된다. 조화시키다. Match. 자, 그리고 경기, 타이틀 매치, 슈퍼 헤비급 타이틀 매치라고 하죠. 타이틀 경기란 뜻이에요. 경기. 그래서 그 경기에는 홍코너의 어떤 선수와 어, 어, 블루코너의 어떤 선수가 어떻게 서로 맞수겠죠. 맞수. 그죠? 비슷하겠죠? 서로 맞먹는다는 얘기입니다. 맞먹다, 필적하다의 뜻이 있어요. 필적할 만한 사람이나 필적할 만한 것, 필적하다. 알겠죠? 매치. 그 경기의 두 선수가 필적하다. 그래서 unmatchable 할 때, 아, 필적할 수 없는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과는 필적, 맞먹을 수가 없어. 그 사람은 경쟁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최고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견줄 만한 것이 없는 최고의 이런 뜻입니다. 최고의. 자, 됐죠? 이거 unmatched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디가 붙었으니까 수동의 의미로서의 형용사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필적 당할 수, 맞먹을 당함이 없는, 맞먹을, 어, 맞먹음을 당하지 않는, 즉 그만큼 최고란 얘기죠. 견줄 만한 것이 없는 최고의 마찬가지 뜻이에요. Unmatched. 같이 해보죠. Unmatchable. 다시 한번 unmatchable, unmatched. 그래서 매치하면은 네 가지 뜻이 있다라는 거. 이따 복습할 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